네, 장기표 시사논평입니다. 이, 지난 이 하노이에서의 이 북미 이 북핵 회담이 결렬된 이후 국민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미국 쪽에서는 이 완전한 비핵화를 아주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 이 볼턴 보좌관, 즉 이 좀 강경파로 알려졌던 이 볼턴 보좌관만이 아니라 비건, 맞아요, 북핵, 북핵 미국 쪽 대표도 전에는 좀 이 이른바 스몰 딜, 즉 단계적인 것도 가능하다 하는 투로 말을 해왔더니 비건조차도 완전한 비핵화를 요구하고 있고, 또 이 폼페오 국무장관도 북한이 본래 완전한 비핵화를 약속한 거 아니냐, 그걸 지켜라. 즉 이처럼 미국 측에서는 이 트럼프, 이 북핵회담 결렬 이후 이 트럼프 대통령의 뜻에 따라서 이 완전한 비핵화를 아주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데 대해서 이 문재인 정부는 어, 그런 이 완전한 비핵화를 말하자면 요구하는 것은 이 적절치 못하다. 그렇게 해가지고는 이 북핵 회담 자체도 지속되기가 어렵다. 그래서 이 말하자면 포괄적인 해결보다는 이 단계적인 해결을 우리가 촉구하는 것이 좋다. 그래서 뭐 말은 아주 재미나는 말들도 많이 뭐 내세우고 있습니다. 뭐 유연해야 된다. 또는 조기에 좀 수확을 이 그 거두어가는, 즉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얻어가는 그런 방식이 좋다. 국민 여러분, 이 말은요, 약간은 좀 그럴듯해 보이지만 이건 전혀 잘못된 방식입니다. 이 문재인 정부의 이러한 태도는 북한의 핵무기 보유를 용인하겠다는 것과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지금 이 김정은 위원장이 그나마 지금 이 북한 핵무기를 말하자면 포기할 것을 포기할 뜻도 밝힘으로써 이 남북 대화, 북미 대화가 또 이 협상이 재개된 것은 말하자면 도저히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서 이래 된 겁니다. 왜 버틸 수가 없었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작년 일월 달쯤에 이 한국에서 있었던 이 말하자면 평창 올림픽을 계기로 이 북한에서 말하자면 북핵 폐기를 시사하면서 남북 정상회담, 북미 정상회담을 할 용의가 있다 이래 나온 거는요. 왜 이건 사실상 이 김정은 위원장이 북한이 사실상 항복한 거나 비슷합니다. 즉 북한 핵을 더 이상 고집할 수 없다. 이 항복을 한 거나 마찬, 항복 선언을 한 것이나 마찬가지인데 왜 이렇게 그렇게나 강경하던 일체 이 북한의 핵무기 폐기와 관련한 그런 대화 제의는 아예 완전히 그냥 우리는 거부한다. 아, 뭐 절대로 핵무기를 포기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그래가지고요, 이천십칠 년 십일월 달에는 핵무력, 핵무장 완성을 선언하기도 했습니다. 그랬던 북한이 작년 이천십팔 년 초에 왜 이렇게 이 남북정상회담, 북미정상회담을 열어서 말하자면 핵무기를 포기할 듯이 좀 이런 방향으로 나왔느냐 하면 두 가지 이유입니다. 하나는요, 트럼프 대통령의 북폭 위협입니다. 자칫하다가는 이 미국으로부터 북폭을, 즉 북한 핵시설에 대한 폭격을 당할 가능성이 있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뭐 설마 북폭하겠나 하지만 얼마든지 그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그 전전해 십일월 달에 이 북핵 시나리오가 있었다는 것, 즉 북핵, 북폭 시나리오가 있었다는 것이 보도를 통해서 드러난 바 있지 않습니까? 다른 하나의 이유는 뭐냐 하면 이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내세운 결의한 이 북한에 대한 제재입니다. 즉 미국이 주도하고 또 안전보장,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사실상 결정한 이 제재, 이 두 가지 때문에 말하자면 김정은 위원장이 핵무기를 포기할 수도 있다 하는 것을 말하자면 시사를 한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저 문재인 정권의 태도는 계속 이거 완전히 폐기 안 해도 말하자면 이 어느 정도 좀 용인될 것처럼 제재도 좀 해제하고 이렇게 하는 방향으로 계속 지금 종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뭘 말하느냐? 북한이요, 핵무기를 포, 말하자면 포기, 폐기하지 안 해도 되도록 지금 남한이 지금 계속 말하자면 앞제비 역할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국민 여러분, 이래도 되겠습니까? 북한은요, 북한은 절대로 이 핵무기를 포기할 의사가 없습니다. 만약에 포기할 의사가 있었다면 이번에 하노이 회담이 결렬될 택이 없습니다. 어? 핵무기를 포기할 의사가 없었기 때문에 이게 결렬된 겁니다. 어? 그렇다면 말하자면 다시 한번 말하자면 제재를 강화하고 또 심지어는 또 군사적인 옵션까지도 취할 수 있다. 즉 지난 이천십팔 년 초에 평창올림픽을 계기로 해서 북한이 가히 항복선언에 준하는, 항복한 거나 마찬가지인 그런 태도로 나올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압박을 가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지. 계속 우리 가장 이 북한 핵 문제의 최대 피해자이고 또 이 당사자인 우리 남한이 북한이 핵무기를 완전히 폐기하지 않아도 좀 부분적으로 좀 이 부분적인 조치를 취해도 그걸 좀 제재도 해제하고 좀 차츰차츰 단계적으로 좀 해나가자. 이걸 계속 앞장서서 우리가 남한이 주장하면 이 북한의 핵무기 폐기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 문재인 정부가 이런 태도를 취하는 것은 아주 옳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해 두고자 합니다. 또 이렇게 할 경우에는 이 미국 사람들이 그러고요, 우리 한국이, 즉 문재인 정부가 그렇게 종용한다고 해서 이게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나 이 트럼프 정부가 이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처지가 아닙니다. 이미 지금 트럼프 정부는 만약 미국 내에서 이 뭐 이 러시아의 선거 개입의 문제 또는 여러 가지 또 그 개인 변호사였던 사람의 여러 가지 그 비리 폭로 등으로 해가지고 이 트럼프 대통령이 몰려가지고 이 북한 핵 문제에 대해서 어정쩡정한 태도를 취했다가는 정말 대통령직 유지하기가 어렵게 되고 또 내년에 있을 총선도, 총선에도 아주 손해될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이걸 지금 단호하게 지금 완전한 비핵화를 지금 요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즉 우리 한국이 그 좀 유연해지기를 바란다고 해서 또 요구한다고 해서 들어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오히려 한미 관계만 나빠질 뿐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문재인 정부는 그런 어떤 즉 북한의 핵무기 보유를 용인하는, 용인하려는 그런 태도를 자꾸만 취하지 말아야 되고, 우리 국민들도 이런 문제에 대한 확고한 인식이 있어야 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